여러분, 드디어 달마중 택배가 전부 도착했습니다. 택배 하나가 계속 안 와서 문의도 여러 번 남기고 먼저 받은 것부터 뜯을까 하다가 한 번에 다 같이 뜯고 싶어서 기다렸어요.
케이스부터 너무 이쁜데요? 으, 너무 귀여워. 그 이번에는 멤버들 비주얼도 비주얼이지만 포카 뒷면도 정말 신경 써서 만든 게 눈에 보여요. 반지를 한번 봅시다. 어, 이렇게 복주머니에 들어있나 봐요. 방탄 로고랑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지만 꽃 디테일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렇게 레이어드 링으로도 착용할 수 있어요. 제 느낌으로는 얘가 조금 더 타이트하고 얘가 조금 더 넉넉해서 만약에 레이어드해서 낄 거면은 얘를 이렇게 검지에 끼고 얘를 이렇게 약지에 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헐렁해서 만약에 낄 거면은 여기 위에다가 뭐 실반지 레이어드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뜯어볼 건 미포 네 세트. 제 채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포나 포카 관련된 영상이 따로 없을 거예요. 저는 원래 포카를 안 모아서 딱히 욕심이 없는데 이번에 미포 네 세트나 샀다는 건 그만큼 이번 달마중이 역대급이다.
짠! 여러분, 스페셜 포카는 이렇게 일반 포카랑 다르게 좀 다른 디자인으로 돼 있는데 이 뒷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진짜 예뻐, 진짜. 진짜 예뻐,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한 세트를 뜯어봤고 제발 중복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 지민이.
너무 예쁜데? 근데 제발 중복 없어라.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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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너무 예뻐.
대용이 나왔다.
미쳤다, 김남준. 미쳤어, 미쳤어. 미쳤다, 진짜.
지금까지는 일단 중복이 없어요. 어, 너무 좋은데? 그럼 이제 마지막 것까지 한번 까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미쳤다, 정국이 나왔다. 이번 진짜 중복 없을 건가 봐요. 대박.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진짜 대박이죠? 이렇게 네 세트를 까봤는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요. 미쳤다 진짜. 드보를 해볼까 생각도 한번 해봤는데 이게 버전이 너무 많아서 드보는 힘들 것 같고 중복이 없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하려고요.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작네요. 그럼 데이 버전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헐, 미쳤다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뒤에도 너무 예쁜데요? 뒷면도 그냥 뒷면이 아니라 이렇게 병풍 느낌 나게 예쁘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죠?
데이 버전은 꽃이 은은해서 이쁘긴 한데 티가 잘 안 나요. 근데 나이트 버전은 검정 배경에 나전칠기 문양이 있으니까 눈에 확 들어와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예쁜데요, 진짜? 진심 너무 예쁜데? 약간 나이트 버전은 할머니 집 가면은 하나씩 있는 자개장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데이 버전은 약간 귀한 양반집 자제들 같고 나이트 버전은 전설 속에 나올 것 같은 도사나 신선 느낌.
두 개는 번갈아 가면서 제 책상 위에 펼쳐두려고요. 마지막으로 구매한 건 플립포토인데 이게 데이 버전 일곱 가지, 나이트 버전 일곱 가지에서 총 열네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열네 개를 사기에는 너무 많아서 마음에 드는 멤버 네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너무 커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한번 열어볼게요. 저는 나이트 버전 세 개랑 데이 버전 하나, 이렇게 총 네 개를 구매했습니다. 먼저 데이 버전부터 볼까요?
미쳤다 진짜. 약간 여는 것도 이렇게 여니까 어진 같지 않나요? 그 임금님 초상화 보는 느낌. 무슨 일이야 진짜. 너무 예쁜데. 일단 뒤에 디테일이 미쳤어요. 뭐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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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자개로 만든 듯한 느낌의 꽃이 이렇게 있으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최고 최고 진짜. 진짜 최고. 진짜 이번 컨셉 진짜 찰떡이에요. 진짜 개찰떡. 미쳤다 진짜. 대박. 진짜 개찰떡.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생길 수 있죠? 이게 사람인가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생겨요 진짜? 말도 안 돼. 저 이거 안 샀으면 울면서 양도 찾아다녔을 것 같아요. 잘생겼는데 귀여워. 귀여운데 잘생겼어.